미키는 당신이 죽인 거야, 매니저 강민철 씨. 미키짱은 매일 밤 울면서 내게 전화해 이렇게 말했어. 매니저가 너무 무서워. 그래서 그냥 콱 죽어버리고만 싶어. 미키는 당신이 죽인 거야? 아니, 누드 사진집. 멋대로 발매일 결정했잖아. 아니야? 찬용아. 어, 미키. 나 벗어야만 해. 어? 어? 아니, 매니저가 나 누드 사진집 계속 거절했는데 일정을 잡아버렸어. 나한테 실망하지 마. 당신이 죽인 거야. 미키가 왜 연예계에 데뷔했는지 알아? 4살 때 생이별한 아버지한테 자신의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. 근데 그런 애한테 누드 사진집. 아, <laughs> 매니저님, 죽어야겠다. 그치?